중국이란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에너지가 땅 파도 안 나오는 그런 나라는 아니다. 원유 한 4분의 1 정도, 그 다음에 천연가스는 절반 이상을 자급자족으로 생산하는 은근히 에너지와 관련된 기반이 꽤 탄탄한 그러한 나라다. 중국에도 셰일이 있어요. 셰일에서 가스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생산되는 셰일 잠재력은 어마무시합니다. 실제로 보면 어마무시한 양의 가스가, 셰일가스 같은 경우는 중국이 전 세계에서 1등이에요. 그 다음에 요 파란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셰일가스 비중입니다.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35년 정도 되면은 현재보다 상당한 수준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몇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셰일 잠재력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국영기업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을 그러한 수단, 그리고 돈, 이런 거를 갖고 있는데 몇 가지 고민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중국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중국과 관련된 <laughs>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죠. 오늘은 이제 그 중에서도 에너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보통은 이제 중국 에너지 그러면 중국은 에너지가 부족해서 전 세계 모든 석탄, 석유, 가스 이런 것을 걸신 들린 것처럼 마구마구 먹어치우는 에너지의 블랙홀, 뭐 자원의 블랙홀. 우리가 보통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맞죠? 사실 뭐 전 세계에서 석탄, 뭐 가스, 뭐 석유 제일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중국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중국에는 석유도 안 나고 가스도 안 나고 모든 것을 다 수입하는 우리나라랑 비슷한 어떠한 그러한 상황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원유, 뭐 석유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원유 같은 경우는 이제 얼마나 자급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몇 퍼센트? 10%? 5%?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텐데, 중국의 이제 원유 같은 경우는, 석유 같은 경우는 자급률이 28.5%입니다. 생각보다 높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필요한 어마어마한 양의 한 4분의 1 정도는 중국 땅에서 나는 원유로 충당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1993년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 그 시절의 기사가 기억이 나요. 중국이 석유 수출 국가에서 석유를 수입하는 국가로 바뀌었다, 이런 기사가 났던 걸 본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께서는 중국이 석유를 수출했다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중국은 꽤 오랜 기간 동안 석유를 수출하는 이제 그러한 국가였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제 중국이 하루에 얼마나 많은, 1일입니다. 하루에 얼마나 많은 석유를 생산했나를 1960년부터 이렇게 쭉 보여주는데 1970년대 쫙 올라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계속 올라와요. 쭉 올라오다가 이제 한 2015년을 전후한 시점에서 약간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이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하루에 생산하는 원유의 양은 이제 409만 배럴 정도입니다. 400만 배럴을 좀 넘어가요. 2022년 자료가 그렇고 작년 2023년 같은 경우는 416만 배럴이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올라가는 거죠. 제가 뭐 얼마 전에 한번 미국 이야기를 한번 할 때 미국이 하루에 기록이 1320만 배럴 달성했다. 1200만 배럴이 상한선인 것 같았는데 이걸 훌쩍 뛰어넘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거의 3분의 1 정도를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양을 중국은 중국 땅에서 원유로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원유 생산량은 놀랍게도 전 세계 순위로 따지면 6위예요. 그러니까 많이 생산하지만 자기들이 쓰는 게 원체 많다 보니까 수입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꽤 오랫동안 많은 석유를 생산했구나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좀 요즘으로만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 2010년에서부터 이제 400만 배럴을 쭉 넘어가서 한 430만 배럴까지 찍다가 쭉 빠집니다. 380만 배럴까지 2018년 전후한 시점까지 빠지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지금 회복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미국의 어떤 에너지 자원 보면서 야, 미국 부럽다라고 하지만 중국도 만만치 않은 그런 에너지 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단 문제는 자기들이 쓰는 게 원체 많다라는 것들이 문제인 거죠. 그럼 도대체 어디서 이제 중국은 이제 이 석유를 뽑아내느냐라고 보면 중국의 이제 유전들은 몇 곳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쪽 신장 위구르, 그다음에 뭐 티베트 이쪽 지역에 이제 타림 분지 이쪽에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실 만한 것들은 이제 만주에 있는 다칭 유전입니다. 이 다칭 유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유명한 유전이죠. 그러니까 옛날 만주국, 일본이 이제 만들었던 이제 괴뢰 국가인 만주국에서 이 다칭 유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일본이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 왜 일으켰습니까? 미국이 이제 일본에 대해서 석유 금수 조치, 석유를 수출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하니까 일본이 이제 이거는 선을 넘었지라고 하면서 이제 석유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동남아시아, 당시에는 이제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이쪽으로 이제 남방으로 이제 진출을 이제 하게 되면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작 일본 그 세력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만주국에 어마어마한 이 다칭 유전이 있었는데 그것들을 이제 놓쳤다라는 것들은 참 역사의 아이러니죠. 그래서 이 다칭 유전은 1960년대 이제 개발이 되면서부터 중국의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시기를 버텨주는데 큰 도움을 주기도 이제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칭 유전이 생산되는 이 다칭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 이 지역은 이제 다칭 유전 때문에 동네 이름이 다칭으로 바뀐 이제 그런 도시죠. 그래서 뭐 대규모 석유 관련 플랜트, 생산시설, 정유시설 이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는 이제 이러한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화면에서 보시는 바다 쪽, 이제 해상 유전들도 곳곳에 있습니다. 이쪽 남쪽에도 있고 동쪽 우리나라와 가까운 이제 발해만, 중국 사람들은 이제 보아이만이라고 그러죠. 이쪽 지역에도 이제 해상 유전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 지역에서 상당한 양을 이제 지금 뽑아내고 있는 이제 이러한 상황이기도 이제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상당히 많은 석유들을 뽑아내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쭉 증가하다가 2015년부터 한 3년 동안 이제 쭉 내려갔는데 이때부터 이제 다시 올라가게 된 것은 새로 유전을 발견했다기보다는 이제 중국 정부가, 그리고 이제 정확히 말하면 이제 중국의 국영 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다시 생산성을 끌어올리는데 성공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석유는 이렇고 가스는 어떠냐라고 보면 가스도 많이 생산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2023년에 작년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자료인데 230 이제 BCM, 정확히 말하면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좋게 말씀드리면은 2척 2,300억 이제 입방미터를 이제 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10억 입방미터를 이제 BCM이라고 표시를 하니까 그냥 저는 이제 BCM, BCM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앞에 숫자만 기억하시면 돼요. 2023년에 230 BCM만큼의 천연가스를 생산을 했는데 이거는 2022년보다 5.6% 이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이렇게 감이 잘 없을 텐데 한국이 우리나라가 1년에 들여오는 천연가스, 그러니까 LNG죠. 우리는 LNG 들어오는데 이걸 뭐 대략적으로 이제 그냥 내추럴 가스, 천연가스로 이제 환산해 보면 한 62 BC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중국이 1년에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가스가 우리나라 1년 수요량의 한 4배 가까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양을 이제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중국이 얼마나 많이 쓰느냐라고 보면 전체 소비량은 364 BCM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364 중에서 이제 230 정도는 자기들이 생산, 그러면 한 120 정도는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이제 맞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이 이제 소비하는 364 BCM이라는 이 사용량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881 BCM이고, 그다음에 러시아가 408 정도니까 미국, 러시아 다음에 중국이 세계에서 천연가스를 이제 많이 소비하는 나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중국 정부가 이제 목표선을 설정해 놓는 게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전체 가스 사용량의 절반은 자체적으로 수급한다라는 게 목표예요. 그러면 이제 364니까 절반이면 180 정도인데 230 정도니까 절반 이상이죠. 그러니까 꽤 많은 양을 이제 스스로 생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중국이 이제 얼마나 많은 천연가스를 이제 그동안에 많이 소모를 했는지 볼 수 있는데 2010년 비교해 보면 이거는 이제 하루 기준입니다. 하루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3배 가까이 이제 많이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중국의 이 어마무시한 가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양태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생산하는 거, 그 다음에 셰일가스, 그 다음에 뭐 석탄층에서 나오는 가스, 그 다음에 합성가스, 뭐 이런 전체적인 거. 그래서 요 밑에 좀 어두운 갈색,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만큼이 이제 domestic production이죠. 그러니까 자체 공급이 이만큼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수입으로 되는 것들이 LNG 그리고 파이프라인 요 두 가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중국은 상당히 많은 양의 가스를 이제 자기 스스로 생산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2022년 기준으로 보면은 자체 생산이 220, LNG가 88, 그 다음에 PNG가 이제 62 정도 이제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요 그래프를 보시면은 아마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서 들어오는 것보다 자체적으로 더 많은 것을 생산하는 나라가 이제 중국이다라고 볼 수 있고, 중국의 가스 생산량은 2021년, 22년, 23년 이렇게 비교해 보면 207, 그 다음에 220, 230 해가지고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점 더 많은 가스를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중앙아시아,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 이런 지역에서 이제 파이프라인으로 많은 가스를 들여온다라고 하는데, 이 들어오는 가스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파이프라인을 이제 건설을 하고 있죠. 최근 들어서는 특히 이제 이 러시아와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이제 하고 있는데, 실제로 아까 이제 파이프라인으로 들어오는 게 전체 양이 한 62 정도라고 그랬는데 2022년까지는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게 16이었어요. 16 BCM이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달리 중국이 파이프라인으로 들여오는 가스의 상당수는 러시아가 아닌 중앙아시아에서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 작년서부터 러시아로부터 들어오는 PNG 파이프라인 가스, 천연가스가 점점 증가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025년 되면은 이제 38 BCM 정도로 돼서 어떻게 보면 중앙아시아에서 들어오는 것만큼을 러시아에서 들여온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로부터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은 이제 두 가닥이에요. 현재 이제 완성되어 있는 것은 이쪽 동쪽에 있는 Power of Siberia라고 부르고 있는 요 라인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제 중국 국경으로 이제 들어와서 현재 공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이제 요 라인을 통해서 16 그리고 최대 용량이 38까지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더 들여오기 위한 그 라인이 Power of Siberia 2 라인입니다. 이것은 이제 유럽으로 그동안에 많은 양의 가스를 보냈던 야말 북극권에 있는 야말 반도에서부터 쭉 남쪽으로 내려와서 몽골을 지나서 중국까지 들어오는 이런 라인이죠. 이 라인은 이제 건설을 지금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완성이 되면 이제 훨씬 더 많은 양의 가스를 이제 러시아로부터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것은 어쨌든 중국이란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에너지가 땅 파도 안 나오는 그런 나라는 아니다. 원유 한 4분의 1 정도, 그 다음에 천연가스는 절반 이상을 자급자족으로 생산하는 은근히 그래도 에너지와 관련된 기반이 꽤 탄탄한 그러한 나라다라는 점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이제 살짝 지나갔던 이 그래프에서 보면 여러분들 좀 궁금해하실 내용이 있어요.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중국 국내 생산분이라고 그랬잖아요. Domestic production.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쭉 나눠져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셰일 가스가 있습니다. 셰일? 그 미국의 셰일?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 맞습니다. 중국에도 셰일이 있어요. 그리고 셰일에서 가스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이 생산되는 셰일 잠재력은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전 세계 여러 나라 중에 이제 셰일 오일, 그다음에 셰일 가스에 대한 잠재력을 지금 이제 평가를 해놓은 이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마무시한 양의 그 가스가, 셰일 가스 같은 경우는 중국이 전 세계에서 1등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 셰일 가스의 한 15% 정도가 중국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2위가 아르헨티나, 3위가 알제리. 그럼 미국은 몇 등이냐? 4위예요. 전 세계 매장량의 한 8.2%, 셰일가스 매장량 중에 한 8.2% 정도죠. 그런데 미국이 이것을 캐내가지고 지금 에너지 독립, 에너지 혁명 이런 것들을 이제 지난 20년 동안 만들어 왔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잠재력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셰일 오일 같은 경우는 반대로 미국이 1등입니다. 셰일 오일은 미국이 전 세계 이 셰일 오일 매장량의 한 18% 정도로 가지고 있고 러시아도 거의 그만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도대체 안 가진 게 뭐냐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중국 같은 경우가 3%입니다. 한 3입니다. 한 7.7% 정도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셰일가스 매장량은 어마어마한 규모고, 이것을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BCM이라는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이제 18,000 BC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1년에 소비하는 양이 360 정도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곱하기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의 이 셰일가스 매장량을 가지고 있다. 그럼 당연히 이걸 생산을 해야겠죠. 그래서 아까 이제 그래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셰일가스가 여기 보면은 많은 양이 생산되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는 2012년부터 이 셰일가스를 쓰촨성에서 생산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생산량의 현재 보면 한 10% 정도 돼요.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밑에 쪽 요 양이 이제 요 조그만 막대로 표시되어 있는 요 파란색 짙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2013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중국에서 생산되는 셰일가스의 총량입니다. 그러면 이 높은 막대는 뭐냐? 미국에서 생산되는 셰일가스의 이제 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현재 압도적으로 많은 셰일가스를 생산하지만 중국도 어찌됐든 생산을 하고 있고, 전체 가스 생산에서 셰일이 차지하는 비중, 셰일가스가 차지하는 비중은 중국 같은 경우는 한 10%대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한 80% 정도를 셰일가스 층에서 생산을 이제 하고 있는 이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양의 가스를 지금 이제 생산을 이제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점점 더 중국의 그 전체 천연가스 생산량, 요 위에가 전체 총 토탈이고요. 그 다음에 요 파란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이제 셰일가스 비중입니다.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35년 정도 되면은 현재보다 상당한 수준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국의 석유와 관련돼 있는, 석유와 가스와 관련돼 있는 이제 에너지 공기업, 뭐 국유기업들이 있죠. 뭐 유명한 뭐 페트로차이나, 시노펙 이런 곳들이 있는데, 이 시노펙 같은 경우가 이제 스찬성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쓰촨은 이제 그 중국의 중앙부에 위치해 있는 약간 서쪽에 치우쳐 있는 이 분지 지형이죠. 아주 유명한 이제 분지 지역인데, 이 지역에 있는 퀸장이라는 곳에 이제 대규모 셰일가스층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100 BCM 정도니까 상당히 이제 양이 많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와 더불어서 이제 충칭, 세계 최대의 도시가 있는 이제 충칭, 요 지역에서도 이제 푸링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푸링이라는 지역은 아까 이제 퀸장이 이제 100 BCM이라고 했는데 이 지역은 이제 900 BCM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두 지역에서 시노펙이 그 셰일가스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생산하는 것은 이제 한 13 BCM 정도니까 그렇게 총량 전체로 보면 많지 않은 거죠. 매장되어 있는 양에 비해서는 아직 캐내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고, 페트로차이나 같은 경우도 이제 2022년에 이제 14 BCM 정도를 이제 생산을 하면서 이제 시노펙, 그다음에 페트로차이나 두 곳이 이제 합해가지고 한 27, 8 정도를 생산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이제 이 에너지 국영기업 같은 경우는 셰일가스 개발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당장 내년이잖아요. 당장 내년부터는 이제 현재 아까 두 회사를 합해가지고 뭐 한 28 정도였는데 35 BCM까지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28에서 35 늘리려고 그러면 한 20% 정도를 이제 늘려야 되는데, 이것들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 두 회사가 이 기술력 같은 경우를 점점 이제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그동안에 이런 그 개발을 위해서 예전에는 쉘, 뭐 쉐브론, 그다음에 뭐 토탈 이런 나라들과 이제 뭐 해외에서 공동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많이 익혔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중국 정부 같은 경우도 중국 내 대륙에 어마어마하게 묻혀 있는 이 셰일가스를 보다 많이 개발할 수 있도록 이 셰일가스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혜택들을 이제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스 생산, 일반 가스가 아닌 셰일가스에 대해서는 뭐 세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면해주는 이런 활동들을 2018년 정도부터 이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025년에 이제 한 35 BCM 정도가 이제 목표고, 요거는 아마 이제 달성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얼마까지 늘어날 거냐라고 그러면은 2035년, 그러니까 앞으로 한 10년 정도 후면은 한 55 정도까지 늘어나는 게 아마 맥시멈이지 않을까라고 전문가들은 예상을 해요. 근데 중국 정부는 이제 당연히 이제 만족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이제 캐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국 정부가 이렇게 뭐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캐내야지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최근 들어서 중국 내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기존에 알려진 셰일 가스층 말고 정말 초거대 규모의 셰일가스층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작년 2022년 같은 경우는 이제 시노펙이 충칭에서 이제 신해라고 불리는 신해, 우리가 뭐 시내로 새롭게 등장한 뭐 이런 뜻인가요? 잠깐 신해라는 곳에서 또 100bcm짜리 셰일 가스층을 이제 발견을 했고요. 그 다음에 쓰촨 분지에서는 다시 뭐 진시황의 그 진시를 딴 것 같습니다. 이 진시라는 규모가 되게 커요. 388 BCM에 이르는 거대한 가스층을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다 셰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캄브리아 지층 한 5억 6천만 정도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전 시기의 지층, 그러니까 과거 같으면 여기에서 가스가 나올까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층에서도 대규모 가스층을 이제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지도에서 보여드렸던 이 쓰촨 지역에서는, 지금 이 쓰촨 분지 지역에서는 대규모 셰일 가스층들이 계속 발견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캐내서 에너지 독립, 미국과 같이 뭐 에너지 독립까지는 안 되더라도 최소한 에너지 안보를 강화할 수 있을 만큼의 유의미한 수준으로 자국 내 생산을 당연히 늘리고 싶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도 이제 페트로 차이나가 이 쓰촨성에서 새로 또 가스층을 발견을 했는데, 이거는 깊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총 깊이가 이제 10,000m가 넘어요. 그러니까 엄청 깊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가스층을 찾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대심도 <laughs> GTX가 아니고 대심도 셰일 가스층들을 이제 발견을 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를 당연히 늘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몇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중국 셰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셰일 잠재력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국영기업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을 그러한 수단, 그리고 돈, 이런 거를 갖고 있는데 몇 가지 고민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몇 년 전에 코로나가 이제 막 들이닥쳤던 시점에서 이제 미국의 셰일가스 전문가가 중국의 셰일가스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비판이란 비판, 비평이죠. 어떻게 보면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자기가 이제 바라보는 눈, 그 다음에 몇 가지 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조언을 해준 내용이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중국의 셰일가스는 몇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점이냐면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미국의 이제 이 셰일가스 개발했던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 이리 느리지? 라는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쓰촨성이나 충칭 이런 데서 이제 생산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엔지니어 입장에서 봤을 때 보면은 그 개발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너무 느리다라는 거에 대해서 왜 그럴까라는 의문, 그다음에 저게 문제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셰일가스라는 것을 개발한 다음에 10년 만에 16,000개의 시추공을 뚫어가지고 개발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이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미국 그래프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뭐 토탈로 합해 보면은 한 16,000개 정도를 이제 뚫게 됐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 비해서 한참 미치지 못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쓰촨 지역에서 나오는 이제 요 빨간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요쪽 지금 중간까지 나와 있는 요긴데, 지금 보면은 시간이 한 5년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한 2020년 정도 이제 자료니까 지금 좀 더 올라왔겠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 그래프, 오른쪽 숫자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300개 아직 못 뚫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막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이 초반에 막 뚫어대는데 중국은 그렇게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국 엔지니어 입장에서 봤을 때 셰일가스라는 것은 속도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순간 많이 뚫어서 그걸 뽑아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셰일이라는 것은 뭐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파쇄층, 그 밑에를 파쇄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뚫어야 이게 이제 의미 있는 양만큼이 이제 나오니까 많은 것을 이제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셰일층은 그 갖고 있는 가스 양 자체가 그 한 군데 한 군데가 갖고 있는 건 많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쭉 나오다가 지나면 그래프가 밑으로 툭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주변 지역에 계속 많이 뚫어가지고 이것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필요한데 중국은 생각보다 너무 느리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애정어린 조언을 해줘요. 이거 많이 뚫어봐야 이 여러 가지 학습 효과, 노하우도 생기고 그 지층을 이해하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데, 뭐 5년에 지금 이제 합해가지고 한 400개 정도 뚫어가지고는 그런 유의미한 어떻게 보면은 도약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되지가 않는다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국 정부도 이것을 하고 싶은데 지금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잘 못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중국이 이제 미국보다 아직까지는 생산성이 낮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같은 정도의 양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미국이 중국보다 절반의 장비로 그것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아직 잠재력은 없지만 거기서 대량의 셰일가스를 안정적으로 뽑아내는 데 있어서 최적 효율을 아직까지 달성을 하지 이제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셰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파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수평 굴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적합한 특화된 장비들을 이미 이제 다수 개발해서 적극적으로 현장에서 활용하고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이제 해나가면서 사용을 하는 데 비해서 이 미국 엔지니어 눈으로 보면은 중국은 아직까지 과거의 전통적인 방식의 수직 굴착형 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주로 셰일을 이제 캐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걸맞는 뭔가 시스템, 장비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되는데 중국이 아직까지는 좀 발이 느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세 번째로는 보면 어떻게 보면은 왜 이렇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 사진을 보시면 이 왼쪽 오른쪽이 미국과 중국의 사진입니다. 왼쪽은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셰일 매장지인 이제 저기 텍사스 지역입니다. 대평원이죠. 대평원인데 이 중국이 현재 대규모 셰일 가스를 발견해서 이것을 개발을 시도하는 이 지역은 쓰촨성, 이렇게 생긴 지역이에요. 이렇게 생긴 지역에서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사, 여기는 평지, 여기는 경사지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차이가 나냐면 당연히 각종 설비, 뭐 장비 이런 것들을 도입하고 설치하고 이동시키고 하는 데 있어서 중국이 훨씬 이제 불리한 조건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땅 밑에 있는 셰일층은 중국이 더 많을 수 있지만 이것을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땅 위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잘 맞아줘야 되는데 쓰촨성은 이제 그런 지역에서는 좀 불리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지질 구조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들 뭐 보시면 이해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은 잘 이렇게 층들이 이해하기 쉬울 정도로 그냥 균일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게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이 쓰촨성 지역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의 지질학적인 작용, 뭐 습곡 작용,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 번 이렇게 뒤섞인 이제 그런 지역들이 이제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지역은 지나치게 얇고 어떤 지역은 또 지나치게 두껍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떤 지역에서 요 A라는 노하우를 알았어 라고 했을 때 그 층을 옆에 가서 다시 똑같이 공략을 할 수 있는가라고 보면 아, 그러기는 쉽지 않겠다. 그러니까 매번 뚫을 때마다 새로운 어떤 그런 노하우와 도전에 직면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보면 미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주로 이 셰일 가스를 뽑아내는 가스층의 깊이가 뭐 깊이 들어가는 건 뭐 한 3000m 정도까지도 들어가지만 대부분이 한 1200, 1300 정도에 이제 몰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1000m 좀 넘게 뚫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가스를 생산하는 데 비해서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알려져 있는 그러한 지역들이 대부분 3500m, 4000m, 그리고 뭐 아까 2023년 페트로차이나가 이제 발견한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10,000m까지 들어가니까 당연히 뚫고 들어가는 건 다 시간과 무엇보다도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어떤 셰일 가스가 경제성이 있을 것이냐, 라는 이런 이제 의문을 한번 제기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것들은 이제 기술적인 돌파, 혁신 이런 것을 통해서 극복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당초 처음에 셰일 오일 생산했을 때 배럴당 80달러 이상이 돼야만 경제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최근에는 40달러 정도만 돼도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 지층, 지질 구조에 적합한 기술적인 도약을 이제 빨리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중국의 셰일 오일과 관련된 사항들은 이제 많이 바뀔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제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들이 여럿이 있죠. 특히나 중국이 이제 가지는 불리한 조건들은 새로 발견돼 있는 셰일가스층들은 주로 서부 지역, 건조한 지역에 많이 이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지역에서는 수압 파쇄법을 사용할 때 제일 문제가 뭐냐면 물이 없는 거예요. 대량의 물을 사용을 해야만 이것들을 깨서 뭔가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물이 제일 귀한 지역에 셰일이 대량으로 매설돼 있다 보니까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제 고민이 있는 거죠.
어찌됐건 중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말씀드렸던 쓰촨, 그 다음에 충칭 이 지역 이외에도 더 서부에 이제 티벳, 칭하이 티벳, 이 고원 지역에서도 대규모 생산을 시도를 하고 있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이제 시범적으로 생산하는 그러한 곳을 점점 이제 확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땅 속에 있는 것은 알고 있어요. 있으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잘 캐낼 수 있을지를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저렴하게 하는지에 따라서 중국 셰일가스의 운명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어떻든 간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쭉 드렸습니다만, 대한민국은 셰일이 없네 <laughs> 라는 생각이 첫 번째 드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중국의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라는 거에 대해서 100% 해외에 의존한다 라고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대량의 해외로부터의 에너지를 수입하기 위한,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노력과 더불어서 자기네 나라에서 이것들을 최대한 많이 생산하기 위한 노력을 병행하고 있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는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